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I guess I found some peace. Through the day to the evening, without shouting and screaming.
짠, 세차하러 왔습니다. 와, 세차 시작이다. 근데 어렸을 때 세차 제일 무서웠거든요. 근데 이제는 세차도 혼자 스스로 하는 어른이 됐네, 내가. 이게 제일 무서웠어. 막 몬스터가 저를 먹는 것 같잖아요. 어머, 봐봐요. 지금 괴물이 나를 지금 삼키는 것 같아. 여러분, 저희가 차고를 싹 정리를 이제 하려고 해가지고 이 덤프 트럭을 빌렸거든요. 근데 이게 비싸가지고 아, 괜히 빌렸나 했는데 이거 안 하면 저희가 진짜 차고 정리를 영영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진짜 벌써 이만큼 비워졌어요. 이게 가득 찼었거든요. 안에 전기 충전기를 설치하려면은 여기를 싹 다 비워내야 돼가지고 지금 정리를 싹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저는 차 견적을 받기 위해서 외부 사진을 찍었고 이제 내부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차가 더러워서 안에 이제 싹 청소를 하고 이 얼마만큼 trade-in 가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왜 차 청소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차를 깨끗하게 유지하지? 정말 저한테 큰 과제입니다. 저희 차를 거의 깨끗하게 다 청소하긴 했는데 요거 제가 차를 마시다가 텀블러를 엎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좀 자국이 남아가지고 이것만 청소하면은 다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좋거든요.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 웬만한 자국 같은 건 다 지워주는 것 같아요. 해보자, 화이팅! 여러분, 오늘은 저희 토순이랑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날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아쉽고 좀 슬퍼요. 이게 또 우리 토순이가 저한테 의미가 굉장히 큰 차잖아요. 마지막 날에 좋은 추억을 한번 쌓아보려 합니다. 토순아, 준비됐어? 자, 우리 오늘 마지막 여정 함께 해보자, 순아. 메이슨 데리고 또 체육관에 가려고 하는데 요즘에 내가 진짜 메이슨 데리고 이리저리 좀 색다른 체험을 엄청 많이 하고 있거든요. 피곤해 죽겠어요. 근데 저희는 키즈 카페 왔습니다. 여기 아기들이 놀 수 있는 곳인데 아직 메이슨 어려서 여기서 좀 이따 친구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메이슨이 자꾸 예준이 걸 원하네. 아이고. 이제 친구랑 놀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미국은 지하 주차장이 없고 다 여기서 주차하다 보니까 차가 너무 뜨거운 거예요, 지금. 그래서 메이슨이 너무 힘들어해서 제가 메이슨아, 이제 내일부터는 차가 미리 내가 에어컨을 켤 수 있어 막 이랬는데 이 여름이랑 겨울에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너무 덥고 너무 추워가지고. 메이슨 가자. 아이고, 뜨거워 죽겠다, 핸들. 아우, 뜨거 뜨거. 얼른 가자. 아우, 뜨거워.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토순이를 이제 팔러 가는 길인데 토순이를 팔러 간다니까 좀 이상한데 근데 이게 하니까 좀 일이 조금 복잡하게 돼가지고 저희가 두 군데 견적을 봤었는데 한 군데에서 서류를 요구를 했는데 거기서 저희 대출 회사한테 전화를 하겠다고 하고 지금 연락이 없는 상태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 금액이 더 높아가지고 저희는 거기랑 이제 하고 싶은데 지금 준비가 된 곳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가격을 매치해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되게 이상하다. 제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정말 간단하다고 봤거든요. 저는 딜러분이랑 전화를 지금 거의 20통 넘게 한 것 같고 저희가 사려고 할 때는 뭔가 좀 복잡하게 느껴졌거든요. 차라리 딜러분을 만나서 얘기하면 좀 더 편한데 전화를 하고 끊고 안 받고 다시 하고 끊고 이게 그래서 오히려 조금 저는 더 번거롭다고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오전까지만 해도 우리 토순이랑 마지막이라서 굉장히 슬펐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슬픔은 좀 사라졌고 빨리 지금 그냥 일 처리가 끝났으면 좋겠다. 하루 종일 지금 이것 때문에 다른 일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빨리 팔고 빨리 그냥 내일 차 가지고 와서 다시 일상생활을 좀 복귀했으면 좋겠다 싶네요. 이제 우리 토순이 좋은 주인 만나길 바라면서, 그래도 우리 토순이랑 저랑 또 함께 추억이 많거든요. 왜냐면 저의 첫 집에서만 지내다가 토순 덕분에 처음으로 외출한 걸 또 해봤고 또 찰나의 서프라이즈였기 때문에 또 감동의 눈물을 또 흘려봤고 또 우리 메이슨 임신했을 때 또 메이슨 뱃속에 품으면서 또 음악 들으면서 향수병도 견뎌가면서 차에서 노래도 부르면서 좋은 또 시간도 많이 보냈고, 그리고 우리 또 토순이랑 또 옛날에 어린이집 근무할 때 차에서 도시락 까먹으면서 또 정시간 보냈던 그런 기억도 나고, 또 우리 토순이 또 메이슨 낳고 폐지돼서 돌아온 그런 기억도 있는 참 고마운 차고, 얼마 전에 일어난 한번 도랑에 빠진 거 말고는 사실 사고도 없었고 또 아무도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저희를 잘 지켜줘가지고 또 고마운 친구인데 좋은 주인 만나서 행복하게 잘 지내야 한다, 토순아. 여러분, 저희는 지금 토순이를 팔러 왔습니다. 카맥스랑 칼바나 두 군데 견적을 내봤는데 칼바나가 더 잘 쳐줬거든요. 근데 지금 거기서 연락이 안 돼가지고 일단 여기서 가격 맞춰줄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도 차는 처음 팔아봐가지고.
Business office window. They're going to help you, okay?
일단 우선 저희는 방금 견적을 받았는데 인터넷에서 받았던 견적이랑 다행히 똑같이 나왔어요. 지금 이제 3년 반 정도 탔고 외곽에 살다 보니까 운전을 좀 많이 했어요. 38,881마일 운전을 했고 아마 이번 주 이틀 더 타면 39,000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생각보다는 저희는 가격을 잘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일 가는 데는 여기서 800불을 더 쳐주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그 가격이 되면은 내일 아마 거기서 팔 것 같고, 제가 차 픽업하는 날이 원래는 내일 2시였는데 금요일 오후 2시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토순이랑 하루 더 시간이 생겼습니다. 저희는 지금 내일 찾으러 가서 오늘 이제 필요한 서류 작업을 다 하는데 속이 터져겠어. 속이 터져. 저 성격이 되게 급하고 왜 저리 느긋한지 모르겠네 진짜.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한국이면은 제가 알아서 뚝딱뚝딱 하겠는데 영어니까 이제 솔직히 일한테 의지를 좀 많이 해야 되잖아. 너무 진짜 느긋해가지고 진짜.
저 진짜 토끼 같은 사람인데 제가 거북이 같은 사람을 결혼해가지고 좀 답답한 점이 좀 있네요. 아, 할 게 산더미 진짜. 어째 그럼 지금 막 전화하고 막 보험회사 전화하고 뭐 이렇게 loan 받고, 아, 너무 복잡한 거예요. 나 이거 진짜 타일러 도움 없이 미국에서 혼자 씩씩하게 이것저것 잘하고 싶은데 언제쯤 도움 없이 내가 진짜 영어 공부도 하고 이것저것 내가 또 많이 해야겠어요 진짜. 앞에 저 춤추는, 어휴, 저 춤추는 거북이씨. <laughs> 열받아 약 올리는 것 같아. 하여간 저는 이제 또 차고에다가 그 충전기를 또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또 충전기를 또 주문 안 했네. 왜냐면 또 저보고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저 거북이 씨가 저 지가 알아서 한다고 남거야 너. 속이 터지겠네 터지겠어. 정말 답답해 죽겠구만. 릴리야, 이거 동생 애착 인형이니까 좀 줄 수 있어요? 침 다 묻었다. 릴리야, 이거 뜯으면 안 돼. 어머, 어머, 릴리야, 주세요 빨리. 동생 지금 표정 봐라. 동생 지금 <laughs> 힘이 왜 이렇게 세냐. 동생 사과 먹기 바쁘네. <laughs> 오케이, thank you. Good girl. 왕진 아침부터 응아 시원하게 했네. 역시 사과가 몸에 좋아요.
Meow. Meow.
귀여워, 귀여워. 미슨, can you pet?
You want to pet it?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해줄래? 예. I like how he get down. <laughs>
That's how Tyler used to do it.
어. 지금 릴리 보세요. 지금 릴리 또 지금 동생 인형 가지고 지금 동생이 지금 찾으러 왔다. 릴리 지금 동생이 지금 찾으러 왔다 인형. 봐라, 빨리 주세요 릴리. 봐라, 지금 동생 화났다 지금. 어쩔 줄 몰라 하는. <laughs> 오랜만에 남매는 아니네. 인형 받고 행복해진 동생. 뽀뽀하고 날렸다 지금 뽀뽀. 동생 지금 따라간다. 누나가 돼가지고 지금 엄마 릴리 거 사왔잖아요. 릴리 인형 어쨌어? 맞아. 쫓고 쫓기는 숨 막히는 어? 쫓고 쫓기는 지금 숨 막히는 현장이네. 어? 마라 베이스 똑똑하다. 2층 올라간다 지금. 누나는 이런 거 못하지? <laughs> 숨 막히는 현장. 어머, 어머, 시끄러워. 릴리야. 여러분, 저희 도서관 수업 듣고 집 가는 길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둘이 손잡고 걷기만 해도 좋다.
<laughs> 짜잔, 릴리야, 이거 릴리 거야. This is for you, Lily. Are you excited? Are you excited? 역시 기대되는 그녀의 얼굴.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잘 샀다, 진짜. 이번에 그래도 주문한 것들이 다행스럽게도 다 성공적이에요. 마감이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부드럽고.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엄청 견고하고 좋아요. 질이 좋네.
Gonna get this flower.
Mason, I like your outfit. Oh, it's just pajama. 여러분, 저희 동네에도 드디어 맛있는 핫팟집이 생겼습니다. 여기가 진짜 평이 좋더라고요. 한번. 오, 맛있어. 여러분, 저 핫팟 먹으러 왔는데 효정님이 <laughs> 제 테이블 바로 뒤쪽에 효정님이 저희 오늘 같이 운동하기로 했는데 10시 먹고 운동하면 되니까 <laughs> 너무 반가워. 또 핫팟 먹으러 왔는데 바로 뒤에 효정님이 앉아 계시는 거야. 아, 진짜 오늘부터 열심히 하자 했는데 둘 다 지금 핫팟 먹으러 왔는 게 너무 우연히 맞췄어. 여러분 미친 거 아니에요? 소주가 17불이야. 진짜 맛있는 거 많다. 자, 메이슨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 오케이, 엄마 할게. 메이슨 너무 좋아하는데요? 메이슨 사촌이랑 농장에 왔는데 꽤 큽니다. 맞아, 새야, 새. 새 저기 있지? 우리 새 밥을 주려고 왔어요. 맞아, 새지. 신기하지? 우와. <gasps> Good job, Mason. Suzy, thank you. You're really good teacher. <gasps> Wow, Suzy, this is awesome. <gasps> 와, 신기해. 사촌 누나가 알려준 거 바로 한다. Wow, oh my God. Suzy taught that. Look at you, Miss. 우와, 잘한다.
Good job, buddy.
우와.
Now he's good.
So cute. 와, 예. 메이슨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오리 노래인데 지금 오리 실제로 처음 봐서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자꾸 보러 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우리 노래에서만 보던 오리야. 꽥꽥꽥. 와. Mason really like Suzy. Oh my god.
저희는 오늘 한국페스티벌 있다고 해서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메이슨이랑 같이 한복 입고 한국 애국가도 같이 부르고 좀 한국 문화에 대해서 한번 보여주려고. 근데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여기 한국 음식도 많고 좋네요.
잔잔하기만 하던 온 나의 마음에 햇살은 내리 퐁당 또 퐁당 아니 퐁당.
와! 미국판 슬러시입니다.
And then for we have one right.
신기해. 아, 대박. 여러분, 지금 크리스피 크림이 앱을 가면 공짜로 오리지널 glazed 도넛을 무료로 주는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운동 마치고 여기 들려서 받았습니다. 대박인데요? 그냥 진짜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주네요. 자, 오늘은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는 얼마를 쳐줄지 모르겠는데 저기보다 조금 더 쳐줬으면 좋겠네요. 부디. 여러분, 이렇게 우리 토순이랑 작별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토순아, 정말 고마웠어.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Congratulations!
Thank you so much. I mean, that's too much. I don't have money to pay for it.
Your iPhone in, right? You can set up Bluetooth.
It's amazing. 아, 토순이 안녕. 저는 차를 픽업하러 왔습니다. 헉, 우와, 우와. 사이버트럭 처음 봐요. 대박 사건. 와, 대박 신기하다. 와, 신기해. 여러분, 저희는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온 김에 구경을 좀 하고 있는데 타일러 지금 굉장히 <laughs> 구경을 하고 있어. 이거는 어머, 차문이 위로 또 열리네.
Got it all fixed up for you folks. There we go. So now showing that we are transferring.
충전기 설치해야 돼가지고 이제 그거 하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집에 설치할 이 wall charger를 샀습니다.
And then for your front license plate bracket.
아니, 제가 이제 고속도로 타고 집에 오는데 갑자기 비가 좀 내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와이퍼 켜는 걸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비 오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그냥 시야를 뚫고 가야겠다 했는데 다행히 비가 그쳐가지고 천만다행이었고 집까지 오는데 너무 긴장이 되는데 타일러를 그냥 따라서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다행히 사고 없이 무사히 집에 왔습니다. 아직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너무 헷갈려가지고 사실 지금 추워 죽겠는데 지금 에어컨 조절도 지금 못해가지고 지금 그냥 집에 왔거든요. 차량용 액세서리를 이제 산 거를 한번 설치하고 wall connector도 전화하고 이제 해야 할 것 같아요. 좀 피곤해서 좀 쉬고 싶은데 일단 저는 요거를 씌울 거고요. 타일러가 주문을 했더라고. 열심히다 열심히야. 아니, 저보다 더 신나가지고. 물론 저도 좋긴 한데 거의 뭐 이 정도면 자기 차. 귀여워. 사실 여러분 저희 약간 behind story가 있는데 사실 저희가 차 픽업 갔을 때 약간 다퉜거든요. 저희가 이제 서로 화해하고 금방 잘 풀긴 했는데 빨리 이제 차 타고 집에 가야 되는데 싸웠으니까 서로 말은 안 하는데 또 차 문 여는 법을 또 모르겠는 거예요. 이제 처음이니까. 그래서 혼자 핸드폰을 차문 좀 열어줘. <laughs> 그리고 트렁크가 갑자기 또 열리는 거야. 타일러 잘 못해가지고 찌릿하다가 <laughs> 또 닫는 법도 모르고. 그래서 이제 타일러 따라 출발해야 되는데 분이 좀 냉랭한데 제가 또 이 밀어 옮기는 법도 모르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타일러 타일러 다급하게 타일러 불러가지고 모르겠어. 그러면서 <laughs> 그래서 타일러가 윙 이렇게 해준대. 근데 저희 둘 다 잘 못해가지고 뭐 약간 허우적허우적거리느라 이제 싸움도 조금 풀리는 거 뭔지 아시죠? 약간 좀 민망한 상황인 거 뭔지 아시죠? 좀 싸워가지고 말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서로한테 도움을 또 요청해야 되는. 그리고 또 타일러도 웃긴 게 물론 뭐 부부는 하나지만 저는 아직 설정도 안 했는데 사용자 드라이버 이미 뭐 자기 이름 넣어놓고 타일러 시글 착 하면서 막 거기 이제 뭐 의자나 이런 세팅을 해서 이제 profile에 저장해 둘 수 있는 게 있어요. 아니 그래도 나름 내 차인데 나는 아직 저장도 안 해도 자기 혼자 뭐 타일러 시글 드라이버 1 하면서 뭐 다 맞춤으로 설정을 해놨더라고. 핸드폰 넘버 로그인 다 해놓고 뭐 또 얄미운 거 알죠? <laughs> 아니 그래도 뭐 타일러가 굉장히 많이 축하해줬고 그리고 타일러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많이 도와주면서 고생도 하고 나름 차 시트 커버랑 또 여러 가지 선물도 또 준비했더라고요. 또 풀리긴 했는데 하여간 그런 또 behind story가 있었다면 또 굉장히 뭐 저보다 더 좋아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좋지만 막 이것저것 만져보고 운전 윙 달리고 막 뭐 그러더라고요. 하여간 그랬습니다. <laughs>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I guess I found some peace.